여러분, 매일 밟고 걷고 움직이는 이 땅, 우리가 숨쉬는 공기, 마시는 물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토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토양은 자연의 정수기 역할을 하며 미생물과 식물, 동물까지 수많은 생명의 터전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의 토양오염은 심각한 수준인데요. 한국실천연합회에 따르면 건설 현장에서 오염된 토양이 무단 반출되거나 농지에 불법 매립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금속, 농약, 미세 플라스틱 등으로 오염된 토양은 복원까지 수십 년이 걸리며 생태계 파괴뿐만 아니라 농작물과 지하수까지 오염시켜 인류 생존에도 큰 위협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토양오염이 우리 환경과 기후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토양오염은 기후변화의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토양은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지구온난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양은 대기보다 탄소량이 세 배나 많은 지구상 가장 큰 유기탄소 저장고라고도 불리는데요. 토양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대기로 배출되는 탄소를 줄이면 기후변화를 완화할 수 있는 것이죠. 반대로 오염된 토양은 이 기능을 상실할 뿐만 아니라 메탄가스와 이산화탄소를 다량 방출하며 기후변화를 악화시키는데요. 결국 토양오염 문제는 기후변화 대응과도 직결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영풍은 이러한 토양오염으로 인한 생태 피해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강원대학교와 협력해 생태복원 로드맵을 수립하고 제련소 주변의 토양 정화를 시작으로 하천 부지, 농지, 공장 부지까지 광범위한 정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부터 약 사만 제곱미터 규모의 녹화 사업을 시행하며 생태복원 및 자연회복을 위한 장기적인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업이 환경보호에 앞장선다면 더 건강한 지구를 만들 수 있겠죠. 토양 복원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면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토양오염 방지 관련 운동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유럽연합은 이천삼십 년까지 건강한 토양 백 퍼센트 목표를 발표하며 토양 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도 조금이나마 토양오염을 줄이기 위해 농약 사용 줄이기, 생활 쓰레기 최소화, 플라스틱 사용 자제하기 등 생활 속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함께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모두가 함께 편하게 뛰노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국가나 기업, 개인 모두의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